혹시 이런 경험 있으셨나요? 분명 지지선이라 믿고 들어갔는데 순식간에 무너지고 손절, 차트는 봤지만 시장은 못 봤던 겁니다. 오늘 이야기할 건 트렌드라인, 일명 추세선이라고 하죠. 이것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냥 선 하나 긋는다고 되는 거 아니고요. 잘만 그리면 지금 당신이 헷갈리는 진입 타이밍부터 손절 기준, 매수 구간까지 모두 명확해질 수 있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아, 내가 그동안은 감으로 매매했구나 스스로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추세선 왜 꼭 알아야 할까요? 일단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은 시장이 오를지 내릴지 어떻게 판단하시나요? 우리는 늘 고민하죠. 지금 오르고 있는 걸까? 아니면 살짝 쉬었다가 다시 치고 올라갈까? 혹은 꺾인 걸까? 이럴 때 기준이 되어주는 게 바로 추세선입니다. 시장 흐름의 맥을 짚어주는 선이라고 보면 돼요. 추세선은 보통 저점과 저점 혹은 고점과 고점을 연결합니다. 가격이 올라가는 구간에서는 저점들을 이어서 지지선을 그리고 반대로 하락하는 시장에서는 고점들을 이어서 저항선을 만들죠. 그리고 이 선이 의미가 있는 이유는 단순히 선이 있어서가 아니라 사람들의 심리가 이 선에 반응하기 때문이에요. 지난번에도 여기서 반등했으니까 이번에도 여기까지 떨어졌으면 이제 슬슬 오르겠지? 투자자들이 그렇게 집단적으로 움직이니까 선 하나에 시장이 실제로 움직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추세선이 매우 중요한 것이죠. 사람들의 심리, 즉 가격이 오를 것인가 내릴 것인가 미래에 대한 판단의 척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추세선은 그런 부분만이 아니라 다양한 지표를 사용하실 때 그것을 뒷받침해주는 근거로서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생기죠. 그럼 그냥 아무데나 선 긋고 매수하면 되는 거 아닌가? 그게 안 됩니다. 왜냐하면 진짜 의미 있는 지점과 그럴싸하게 보이는 자리는 완전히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꼭 이 질문부터 던지셔야 해요. 이 선, 왜 여기에 그은 거지? 이 선을 다른 사람들도 보고 있을까? 이 선이 시장 심리에 영향을 줄 만한 근거가 있는가? 이게 없으면 그 선은 그냥 낙서에 불과합니다. 내 맘대로 그어놓은 선들은 오히려 올바른 판단을 하지 못하게 만드는 핵심적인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추세선은 어떻게 그려야 쓸모가 있을까요? 진짜 중요한 이야기인데요. 추세선, 도대체 어떻게 그려야 제대로 된 건가요? 이런 질문들 정말 많이 하십니다. 먼저 최소한 2개 이상의 뚜렷한 고점 또는 저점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 찍고 쓱 긋는 거 안 됩니다. 그건 그냥 바람 잡는 선이에요. 그리고 그 점들을 연결할 때 캔들 몸통을 절대 뚫으면 안 됩니다. 딱 종가 혹은 저가, 고가 기준으로 긋는 게 기본이에요. 이렇게 선을 그렸다면 그 다음은 검증에 들어갈 차례입니다. 이 선 근처에서 얼마나 거래가 몰렸는지 확인해 보세요. 거래량 없이 만들어진 선은 그 누구도 신경 쓰지 않습니다. 또 하나, 시간 프레임 문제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1분봉 차트에서 만들어진 추세선, 1시간봉이나 1일봉에서는 그냥 배경선이에요. 지지선이라고 믿고 들어갔는데 5분 만에 뚫리는 이유, 바로 이 프레임 차이 때문입니다. 그리고요, 이 선 하나만 보고 매수하시면 진짜 위험합니다. 선은 도구일 뿐이고 그 선 위에 쌓이는 가격 흐름과 패턴까지 같이 봐야 됩니다. 예를 들어 선 근처에서 지지받고 거래량이 증가한다? 그럼 실제 반등 확률이 올라가죠. 반대로 아무 반응 없이 횡보하거나 거래가 뚝 끊긴다? 그럼 곧 무너질 수 있습니다. 또한 볼린저 밴드, 일목균형표와 같은 다양한 보조지표들과 함께 보신다면 더 높은 확률로 추세를 읽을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팁 하나만 더 드리면 POC, Point of Control이라고 들어보셨나요? 거래량 프로파일이라는 도구에서 가장 많은 거래가 집중된 가격대를 의미합니다. 이 자리는 사람들이 가장 치열하게 싸운 자리예요. 그만큼 시장이 자꾸 돌아오려고 하는 성향이 있고 손절도 매수도 다 몰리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추세선과 POC가 겹친다면 그 자리는 진짜 조심해야 합니다. 물론 오히려 확신을 가지고 노릴 수 있는 자리이기는 하지만 그만큼 내 경험치가 쌓여야만 그 자리가 확신이 있는 자리인지 확인할 수 있겠죠. 그리고 추세선은 처음엔 단순한 도구처럼 보여도 그 안에는 시장 참가자들의 심리, 거래 습관, 매매 패턴이 전부 녹아 있습니다. 잘만 그리면 단순히 지지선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매매 기준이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아무 기준 없이 긋는 선은 오히려 눈을 가리는 선에 지나지 않습니다. 따라서 선 하나를 긋더라도 이제는 정말 성심성의껏 그으셔야만 합니다. 그것이 나의 수익을 창출해주는 정말 중요한 기준선이 될 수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 보시고 나면 이제부터는 차트를 대충 넘기지 마세요. 선 하나 긋기 전에 이유부터 생각해보세요. 그게 바로 실력의 시작입니다. 더 자세한 이야기가 알고 싶으신 분들이라면요, 텔레그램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양한 정보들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바로 실전에 들어갈 수 있는 정보들이죠. 이상, 오늘은 여기까지 추세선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다음에도 중요한 내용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